사송 더 더샵 데시앙 현장 잘 도착했습니다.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공용부에 어, 시그니월 그리고 필름으로 전체 어, 새로 시공해놨기 때문에 음, 저희가 쓰는 제품이 전부 다 수성이라서 물에 지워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안 묻는 게 좋기 때문에 보양은 서비스로 진행을 해드렸고 어, 현장에 이렇게 코너, 시그니월 코너 음, 졸리코 대놓은 부분에 이런 식으로 속에 전체적으로 각재를 전부 다 씌워놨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. 작업 내용은 모든 방은 어, 디아망 회벽에 어, 크림 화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집 전체 띄움 시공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소비자분께서 아래쪽에는 전부 다 코킹을 쏘기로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어, 벽지를 철거를 하고 나서 어, 여기 올라타 있는 부분을 최대한 많이 끌어내고 나서 나중에 코킹을 쏘실 때 최대한 얇게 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, 벽지 철거는 속에 있는 초배는 지금 전부 다 제거하고 있는 상태고요. 제가 저쪽에 여기 작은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이렇게 감싸는 방식의 마감 방식인데 <clears throat> 이게 잘 해도 본전입니다. 첫 번째 도배는 조금 그럴싸하게 할 수 있는데 두 번째 도배 하시는 분들이 여기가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폼을 충진을 해서 넓게 이렇게 말아드릴 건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속에 벽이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안쪽으로 말려고 하다 보면 분명히 나중에 문제가 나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말았을 때는 문제가 났을 때 해결할 방법이 코킹 말고는 없어요. 음, 그래서 우리가 바깥으로 이렇게 전부 다 메워드릴 거예요. 요 홈은 홈 충진제 가지고 안에 충진을 전체적으로 해드릴 거고, 요게 이제 어두워서 그때는 잘 못 봤는데 이런 식으로 저기 벽이 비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 좋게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 그래서 저희는 요 부분들 푹 꺼진 부분들 충진하고 어, 바깥으로 말아드릴 겁니다.